연습 스윙 많이 하면 골프 실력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죠? 꼭 그렇진 않아요. 우리가 연습 스윙의 목적을 갖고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공 뒤에서 첫 번째로 연습 스윙하는 연습 방법입니다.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하는 것은 스트레칭 또는 바깥쪽에서 안쪽, 안쪽에서 바깥쪽 스윙의 궤적 또는 볼을 컨트롤하기 위한 목적이 큽니다. 나 공을 칠 거다라는 이 몸에다가 시그널을 주는 하나의 목적이 되겠죠. 필드나 코스에서 하는 스윙 말이죠. 자, 두 번째입니다. 백스윙을 내가 교정하고 싶다. 그러면 공 뒤에서 빈스윙을 하기보다는 공을 위에다 올려놓고 백스윙을 한 차례 연습한 다음 그 다음에 공을 치는 겁니다. 한 부분만 교정을 하고 싶다면 백스윙이 작은 골퍼라면 스트레칭을 목적으로, 또는 크로스오버가 있는 골퍼라면 백스윙 때 하체를 조금 더 고정하면서 그 부분을 느끼면서 스트레칭, 또는 백스윙이 너무 큰 골퍼라면 마찬가지로 오른쪽 겨드랑이를 좀 붙이면서 하는 코킹을 줄이는 백스윙, 여러 가지를 좀 더 신경 쓰면서 나에게 맞는 포인트를 신경 쓰고 그 다음 공을 치는 겁니다. 자, 마지막입니다. 다운스윙 빈스윙입니다. 내가 이런 식으로 내려와야겠다. 공의 뒤통수 부분 또는 뭐 우드도 마찬가지로 찍어 쳐야겠다 라는 시뮬레이션을 그려보고 그 다음에 공을 쳐주면 정타가 잘 만들어집니다.